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머니볼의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입니다. 이번 영상은 6월 트레이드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아무래도 머니볼을 진행하면서 트레이드에 대한 질문을 상당히 많이 받습니다. 이번엔 현재 트레이드 시장의 움직임과 6월 내 트레이드 발생 가능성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양해드릴 사항이 있는데요. 트레이드라는 것이 워낙 예민한 문제죠. 선 오픈 후 결렬은 공식입니다. 그래서 선수 실명이나 구단명을 공개해서는 말하지는 않겠습니다. 저는 신중합니다. 물론 그러면 너 정세영, 너 구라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한 번도 맞춰보지 않은 트레이드를 공개를 하면 제 살을 깎아먹는 일입니다. 특히 현장에서 제가 발로 뛰면서 취재를 하고 있는데 야구 관계자들을 앞으로 계속 봐야 하죠. 저로서는 망신을 당하기는 싫습니다. 이런 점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자, 그럼 트레이드 이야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역대 프로야구에서 2010년 이후로 한정하면 시즌 중 트레이드는 트레이드 마감일이 끼어있는 7월을 제외하고 5, 6월에 많이 성사됩니다. 2010년 이후 5월 트레이드는 지난해까지 모두 10건이었습니다. 그런데 6월에는 5월보다 더 많은 트레이드가 있었는데요. 2010년 이후 6월 트레이드는 총 12차례였습니다. 지난해에도 두 차례 트레이드가 성사됐습니다. 바로 6월 8일 류지혁이 기아, 홍건희 선수가 두산으로 간 트레이드, 그리고 6월 18일 SK, 현 SSG죠. 노수광과 한화 이태양이 서로 유니폼을 바꿔 입었습니다. 그런데 올해 시즌 개막 후 트레이드는 지난 5월 한 건만 성사됐죠. SSG와 NC의 트레이드였는데요. 김찬형 선수가 SSG로, 정진기, 정현 선수가 NC 유니폼을 입는 1대2 트레이드였습니다. 특히 올해는 5월 31일까지 1위부터 공동 5위까지 격차가 불과 3경기, 7위까지 범위를 넓혀도 4경기 차밖에 되지 않는 역대급 박빙 상황인데요. 모두가 이렇게 조심스러운 상황이고 모두가 우승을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라 물밑에서 트레이드 협상은 많이 진행됐지만 성사는 단 한 건에 그쳤습니다. 자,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쯤에서 의문이 드실 텐데요. 지금도 상황이 비슷한 거 아니냐? 비슷했다면 제가 영상을 만들지는 않았겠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6월, 그러니까 6월 중순 이내로 트레이드가 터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최근 지방 한 구단의 주전 내야수가 트레이드 시장에 나왔다는 이야기가 들립니다. 1군 주전 내야수 수요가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상위권에 있는 한 팀의 경우에는 대놓고 타격 보강을 노리고 있는 상황이고 시즌 후 계속해서 트레이드를 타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이 타격 보강을 노리는 이 구단이 가만 있을 리 없는데요. 게다가 이 매물을 내놓은 쪽은 해당 선수에 대한 팔 기회가 이번이 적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트레이드라는 것은 결국 양구단의 이해관계가 맞느냐가 중요합니다. 현재 제가 파악한 것은 어느 정도 이 양구단이 트레이드 카드 교환이 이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타격 보강을 할 수 있는 확실한 자원, 주전급 선수이기에 트레이드 규모는 1대1이 아닌 다소 규모가 큰 트레이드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성사 가능성은 낮아 보이지만 또 다른 지방 한 구단이 주전 내야수와 서울 수도권의 주전 외야수 맞교환 이야기도 심심찮게 들립니다. 하지만 트레이드 현장 실무진에서 가능성을 타진한 상황이고 최종 트레이드까지는 결정권자의 허락 등 넘어야 될 산이 많아서 성사 가능성이 제 개인적으로는 썩 높지 않다고 봅니다. 오히려 시즌이 끝난 뒤 다시 협상이 이루어질 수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제 개인적인 예상이지만 6월엔 반드시 한 건 이상의 트레이드가 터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순위 레이스가 상위권 초박빙의 시대지만 하위권 세 팀은 점점 상위권과 격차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6월 1일 기준 한화는 승률 마진이 마이너스 9개, 롯데는 마이너스 무려 13개죠. 기아도 마이너스 8개입니다. 아직 90경기 이상이 남은 상황에서 섣부른 판단은 이르지만 올해같이 전력 평준화가 심한 시즌, 초반 순위 레이스에서 멀어져 있다는 것은 가을 야구가 쉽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래서 상위권과 더 격차가 벌어지지 않기 위해 트레이드는 나선다. 이런 합리적인 추측이 가능하죠. 지난해 6월 SSG의 트레이드 역시 뭔가 분위기를 반전시키기 위해서 트레이드를 단행했습니다. 한화와 기아 타선의 경우에는 보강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런 점에서 적극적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실제 이들 구단의 경우 트레이드 시장에서 물밑에서 많은 카드를 맞춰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구단들로 평가됩니다. 물론 반대의 경우도 있죠. 6월 중순 이후 순위 경쟁이 어렵다는 판단이 들면 해당 구단들이 적극적으로 트레이드 시장에 나설 분위기도 감지가 됩니다. 자, 트레이드 시장 동향에서 최근 한 지방 구단이 외국인 투수를 매물로 내놓았다는 이야기가 돌았죠. 실제로 외국인 투수 매물을 내놓은 구단은 여러 카드를 맞춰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특히 이 구단은 트레이드 오퍼를 넣은 구단에 1대 다로 투수 카드를 줄 수 있냐 집중적으로 문의를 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상당히 적극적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투수 귀하죠. 그래서 번번이 퇴짜를 맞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특히 한 지방 구단과 구체적으로 카드까지 교환하고 유망주 투수와 신인 상위픽이 포함된 트레이드를 논의했는데 매물을 받는 쪽이 오케이를 했지만 선수를 내놓은 쪽에서 갑자기 트레이드를 거절하면서 무산이 됐습니다. 로테이션 운영에 변수가 생겼기 때문인데 결국 이 구단은 외국인 투수를 트레이드하지 않기로 합니다.
또 다른 지방 한 구단 외국인 투수가 매물로 나왔다는 소식도 있었죠. 소문도 있었죠. 하지만 제가 소문을 확인해 보니까 전혀 그런 일이 없다라는 답변을 받았습니다. 사실 KBO 리그에서 외국인 트레이드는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한 단장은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외국인 선수 비중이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빅딜 수준에서 트레이드가 이루어진다. 그런데 빅딜이라는 것은 하는 쪽과 받는 쪽 모두 신경을 아주 많이 쓴다는 이야기고, 이게 논의가 거듭될수록 이쪽 저쪽 이익을 따지다 보면 틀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말합니다. 자, 외국인을 얻는 팀은 win now를 노리는 팀이죠. 반대로 주는 쪽은 리빌딩인데, 이게 명확하게 참 트레이드가 쉽지가 않습니다. 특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직 순위표가 촘촘하게 달라붙어 있어 당장 결정을 내리기 힘든 구조인데요. 지금 당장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 트레이드 가능성이 명확해질 수는 있는데, 현재로서는 외국인 트레이드는 사실상 힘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KBO 리그의 외국인 선수 제도가 처음 생긴 건 1998년이죠. 이후 그간 외국인 트레이드는 총 4건 있었습니다. SK와 두산이 외국인 트레이드의 단골 손님이었는데, SK의 경우 2001년 12월 20일 내야수 브리또 선수 그리고 투수 오상민을 내주면서 무려 6명을 받는 2대6 트레이드를 단행했습니다. 그런데 브리또 선수가 이듬해 25개 홈런 90타점을 올리면서 2002년 삼성의 한국 시리즈 첫 우승에 기여하면서 이 트레이드는 성공적이었다는 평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2002년 7월엔 SK가 퇴출이 확정된 에르난데스 선수를 비롯해 외야수 윤재국, 내야수 박준서를 롯데에 내주면서 전반기 롯데 좌완 투수였죠. 매기 선수 그리고 외야수 조경환을 받는 3대2 트레이드를 했습니다. 하지만 매기는 SK 유니폼을 입은 뒤 2승 3패, 평균 장타점은 6점대였고요. 초라한 성적을 남긴 뒤 한국을 떠나게 됩니다. 두산도 두 차례나 트레이드로 외국인 선수를 데려왔습니다. 2003년 7월 투수 최용호와 1대1 트레이드를 한 전년도 다승왕 출신 키퍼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키퍼 선수는 하지만 부진한 성적과 불성실한 태도로 정확히 1년 만에 리그에서 퇴출됐습니다. 자, 역대 외국인 선수 최고의 트레이드, 2005년 7월 두산 유니폼을 입은 리오스 선수 있는데요. 리오스 선수 2004년 17승으로 다승왕을 차지했는데 내야수 김주호 선수와 함께 기아에서 두산으로 이적했고요. 두산은 좌완 유망주 전병두 선수를 내주게 됩니다. 두산으로 이적한 리오스 선수 이듬해 15승을 올렸고 2006년엔 12승을 올린 뒤 2007년 22승으로 다시 한번 다승왕을 차지하게 됩니다.
이후 일본 프로야구 리그에 진출했는데요. 약물 파동을 일으키긴 했지만 역대 외국인 선수 트레이드 사례를 꼽을 때 가장 성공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영상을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실명을 공개하지 않아서 이런 건 나도 찍겠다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런 비판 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 하지만 실제 없는 카드를 뇌피셜로 말씀드리지 않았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 이상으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여러분 좋아요 버튼, 머니볼을 처음 보신 분들이라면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정세영 기자가 다양한 야구 소식을 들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문화일보 야구기자 정세영이었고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